건강보험심사평가원은 삼월 십오일 원주 본원에서 조신 신임 상임감사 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. 조신 상임감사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철학과 석사 학위 취득 후 한국일보 기자, 한의학정책연구원장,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국민소통특별위원 등을 역임했습니다.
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, 특히 어, 공직에 계신 분들은 자기 안에 이 나약함, 이 나약함과 타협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, 이 자리에 왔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또 여러분들한테서 많이 배우겠습니다.
조신 상임감사는 앞으로 이 년간 상임감사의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.